촉감이 너무 부드러워. 아, 타노스의 기가 느껴진다. 아, 너무 좋아. 아야! Hello, こんにちは 히도맨 皆さん 반갑습니다. 음악하게 히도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덕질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이번 시간에 한번 덕질해볼 물건은 바로 어벤져스에 나왔던 인피니티 건틀렛입니다. 이 인피니티 건틀렛은요, 제가 인터넷으로 구비를 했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사실은요, 제가 원래 이것보다 더 비싼 걸 사려고 했었거든요. 한 비싸게는 한 10만원, 20만원, 30만원 돈 꾸준히 모아가지고 사려고 했는데 막상 영상 찍기가 너무 급해가지고 이걸로 그냥 바로 사버렸습니다. 자, 어때요? 진짜 맛깔나죠? 야, 진짜 영화 속에서 나오는 느낌하고 진짜 비슷해요. 왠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느낌도 좀 약간 들기도 해요. 일단 이것을 멀리서 보면 잘 모를 수 있으니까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 자, 이런 모습인데요. 저 이거 처음 봤을 때는 완전히 그냥 쇠덩어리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완전히 고무 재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신기하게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손에 끼우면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비록 움직이는 게 좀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손짓은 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핑거 스냅도 할 수 있죠. Finger snap, finger snap, finger snap. 아유, 하마터면 손가락이 불구가 될 뻔했네. 뭐 이렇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따봉도 할 수 있습니다. 따봉, 따봉, 따봉 또 할 수 있고, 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Come here, come on. 따라와 이 개새끼야. 나랑 한판 붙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빡! 아이고, 이거 뭐 하는 거야? 방송 수위를 지켜야지. 정말 죄송합니다. 뭐 이런 포즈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피스, 피스 도 날릴 수 있습니다. 야, 정말 아주 잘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것을 자세하게 보면 이렇게 특수 문장 같은 게 아주 세밀하게 박혀져 있습니다. 야, 정말 까리하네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파워스톤 6개가 이런 식으로 박혀져 있는데요. 야, 정말 완전 알록달록하죠. 이것뿐만 아니고 여기에 이 스위치 부분이 있는데 여기 스위치를 켜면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와요. 야, 정말 알록달록하죠.
근데 여기는 뭐 켜진 건지 꺼진 건지도 구별이 잘 안 가요. 뭐 이렇고, 야 정말 이런 것들 다 괜찮은데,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게 색깔이 전체적으로 좀 연해요. 색깔이 좀 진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좀 약간 좀 아쉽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를 보면 이게 도색이 덜 돼 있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이왕 좀 만들 거면 도색을 좀 깔끔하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부분도 좀 약간 아쉽고, 그리고 여기 좀 약간 색칠을 좀 약간 덜해서인지 이렇게 색이 좀 벗겨져 있는 부분도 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접착을 했다는 티도 많이 나요. 이런 문제들만 빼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피니티 건틀렛을 세밀하게 한번 봤는데요. 제가 이것을 점수로 매기자면 10점 만점에 7점을 주겠습니다. 왜냐면요, 이게 영화 속에서 나오는 거하고 좀 약간 달라요. 여러분들이 이거 영상 속에서 보면 색깔이 좀 연한 것처럼 보일 수가 있겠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색깔이 전체적으로 진해요. 영화 속에서 나오는 거는 이것보다 색깔이 좀 연한데 이거는 색깔이 너무 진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 점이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사실 여기서 냄새가 좀 많이 나요. 겉에서는 냄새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이 속 냄새는 진짜 아우, 본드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속 냄새를 오랫동안 맡다 보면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대체 이걸 어떻게 만들었길래 여기서 본드 냄새가 많이 나냐라는 그런 의문점도 생겼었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이 본드 냄새 같은 거는 티슈 같은 걸로 오랫동안 닦고 방향제 같은 거 사가지고 뿌리면 여 속냄새가 좀 많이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속냄새 같은 거는 뭐 방향제 같은 거 따로 사가지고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비록 이런 문제들이 좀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5만원짜리 퀄리티 치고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비싼 것들 진짜 많잖아요. 뭐 100만원짜리도 있고 뭐 10만짜리도 있고 뭐 50만원짜리도 있고 뭐 다양하잖아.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런 것들 못 사죠. 그럴 때 아이한테 좀 선물을 하고 싶다, 그럴 때 이것을 사가지고 선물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샀던 사람들의 말로는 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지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하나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히요나라!